안녕하세요, 오야입니다.
여기는 부리람 버스터미널입니다. 6일날 와서 부리람 축구 경기는 잘 봤고요. 푹 쉬다가 이제 치앙마이로 돌아갑니다. 부리람 푸티송, 부리람 수린, 사투엑, 사콘차이, 로이엘, 묵다한 풀까지, 방콕 콩맥,
생소한 지명들이 있다 보니 버퍼링이 걸리네요.
나콘라차시마, 이본 파타야, 산타부리랑 타프라야, 나콘라차시마, 부리람 방콕, 람카마, 콘진까지 타고 갈 수 있고, 나콘차이 에어도 있고요.
아무튼 부리람에서 다양한 도시들로 이동할 수 있고, 장거리 노선은 대형 버스에서부터 중단거리 노선은 미니밴이나 미니버스를 이용합니다.
부리람에서 치앙마이까지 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비행기를 타고 방콕으로 가서 방콕에서 치앙마이로 가는 방법. 두 번째는 부리람에서 콩깬으로 버스를 타고 가서 콩깬에서 비행기를 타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방콕을 통해서 가는 방법은 시간상으로는 절약이 되는데 금액이 조금 비싸고요. 콩깬으로 가는 방법은 부리람에서 콩깬까지 한 4시간 정도 버스 타고 가시면 되고, 콩깬에서 치앙마이까지는 1시간 정도 비행, 대략 한 6시간 정도, 7시간 정도, 6, 7시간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리람 버스 터미널에 오시면 13, 14번 탑승하는 곳 바로 앞에 보시면 이렇게 부리람 시내에서 공항까지 이동하는 미니밴이 있습니다. 금액은 80바트고요. 지금 12시 반에 출발한다고 합니다. 보통 부리람에서 비행기 타고 방콕으로 가실 때는 녹에어나 아니면 에어아시아 두 가지 선택해서 가실 수 있는데, 에어아시아가 2시 25분경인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12시 반 차 타고 가시면은 1시 정도에 도착하니까 넉넉하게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부리람 시내에서 에어포트까지, 공항까지는 대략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소요됩니다. 오늘 비가 오려고 하는지 날씨가 습하고 더워요. 그래서 버스에 탑승해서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미니밴 로드 아니고요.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여행객들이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야간에 슬리핑 버스를 많이 타고 이동합니다.
공항 딱 문 열고 나오시면은 보통 아저씨들이 이렇게 들고 서 계십니다. 이게 80바트로 되어 있는데 숙소 바로 앞에까지 태워다 주는 거는 100바트입니다. 20바트 추가가 되고요. 나는 숙소가 터미널에서 가까워 걸어갈 수 있어 하시는 분은 80바트만 내면 됩니다. 선택 사항이니까 본인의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태국에서 한국에서처럼 카카오 택시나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 어플이 그랩, 볼트, 그 다음에 인드라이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랩은 전국적으로 다 활성화가 되어 있고 볼트는 일부 지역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부리람 또한 그랩만 사용이 가능했고요. 그랩으로 숙소에서 공항까지 검색을 해봤더니 대략 500바트 정도가 나왔습니다. 한국 돈으로 한 18,000원 정도. 그래서 가격이 너무 비싸서 저는 미니밴을 검색해서 왔고요.
이 건물이 부리람 공항입니다. 엄청 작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 <laughs> 차량은 넓게 되어 있고,
화면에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출구고 왼쪽으로 가시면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부리람 공항. 공항 내부입니다. 들어오면 바로 출국장, 저기는 도착. 저 문으로 나가시면은 문 앞에 아까 그 팻말 들고 사람들이 서 있을 거예요. 80% 시내까지 갈 수 있는 버스. 체크인을 하고 가보겠습니다.
저는 발권을 잽싸게 했고요. 녹에어랑 에어아시아 두 개만 있는 줄 알았더니 방콕 에어웨이도 있었습니다.
보안을 통과해서 들어오면은 이렇게 대기하는 장소가 있고요. 안에 뭐 가게라든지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요. 화장실만 이렇게 있고 앉아서 쉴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착할 때도 얘기했지만은 공항이 너무 작다 보니까 게이트 연결되는 게 아니고 비행기 있는 곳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작은 공항의 장점은 비행기를 가까이서 본다.
단점은 태국은 한번 비가 오면은 미친듯이 쏟아붓기 때문에 우산을 써도 젖습니다. 아마존은 아니지만 젖습니다. 아마 전저런전전.
이 뭔 개소리야!
비행기 뒤쪽으로 탑승을 합니다.
역시나 통로 쪽에 앉아서 비행기 내부 영상이나 하늘 영상은 없고요. 공항에 여기는 돈므앙 공항에 잘 도착을 했고 열심히 걸어가면서 제가 타고 왔던 비행기도 한번 찍어봅니다. 저는 돈므앙 공항에서 치앙마이 공항으로 바로 가는 국내선을 예매를 해놨고요. 시간 텀이 한 1시간 정도 있어가지고 바로 체크인을 하고 체크인을 완료했습니다. 돈므앙 공항에 평일에도 태국인을 비롯한 외국인들이 많이 있었고요.
돈므앙공항 면세구역입니다.
근데 태국 면세품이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어지간한 데는 다 열었습니다.
이프도 라면도 보이네요. 하나 먹어볼까 했더니 가격이 살벌합니다.
터미널
End of the walk. Please watch your step.
서브,
จุดสิ้นสุดทางเลื่อน โปรดระวัง
맥도날드, KFC, 이렇게.
라운지, 그리고 디저트 종류가 준비되어 있고요. 음료수, 주류, 과한 음주는 안 돼요. 커피, 그리고 캔이랑 음료, 샌드위치, 키랑 빵, 고기, 치킨 소세지. 맛있게 한 장 퍼왔습니다. 키라, 파인애플, 탄산수, 비어창, 어묵, 커피, 디저트류, 빵, 그리고 밥. 이게 치킨 소세지라고 적혀있던데 맛이 궁금합니다. 일단 탄산수로 목 좀 죽이고, 이게 드라이 진저 에일인데 태국에서 파는 곳이 많이 없어요. 저다 세븐에 저다 궁금한 녀석부터. 맛이 오묘합니다.
요거는 스파게티인데 향신료가 너무 강해가지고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이건 한국의 그냥 돼지불고기 그런 맛인데 좀 짭니다. 맥주도 한 잔.
태국 맥주 비어창이 도수가 5도입니다. 한국 맥주가 4.5도로 알고 있는데
좋다.
그거보다는 조금 더 높고 탄산이 좀 강한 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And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